신경외과하고 정형외과는 역사가 오래됐고 라이벌 관계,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헷갈리는 관계, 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신경과와 신경외과를 헷갈려 하십니다. 신경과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은 신경내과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애매하다, 어딜 가야 되는지 애매하다 그러면 신경외과 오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1차 진료를 다 하는 겁니다. 고혈압 환자 보죠. 당뇨도 어느 정도 컨트롤하죠. 기본적인 진료를 다 볼 수 있는 소양을 갖춘 사람들만이 신경외과 의사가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리젠에스 신경외과 의원 조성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신경외과 전문의잖아요. 신경외과 의사들 중에 개원을 했는데 신경외과라고 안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무슨 의원, 진료 과목 뭐뭐뭐 뭐뭐뭐 이렇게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경외과가 뭐 하는 데인지 잘 <laughs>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신경외과는 말 그대로 신경에 관한 외과입니다. 외과는 수술을 하는 과죠. 물론 지금 저는 수술을 하고 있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수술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외과 전문의인데 신경계와 관련된 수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술하는 사람들이 수술만 하느냐? 아니죠. 이제 수술로 가야 되는 경우는 수술을 하는 거고, 대부분의 질환들은 수술까지 가지 않고 해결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약물 치료, 주사 치료 이런 기본적인 치료들은 다 할 줄 알고, 그래도 안 될 때는 수술까지 할 줄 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외과가 있죠. 정형외과. 신경외과하고 정형외과는 역사가 오래됐고 특히 정형외과는 더 오래됐죠. 근골격계를 같이 다룬다는 입장에서 라이벌 관계, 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헷갈리는 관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과가 어떻게 다르냐? 척추를 예를 들어 볼게요. 신경외과도 다루고 정형외과도 척추를 다룹니다. 근데 관심사가 좀 달라요. 정형외과는 기본적으로 이 골격에 관심이 많습니다. 관절에 관심이 많고, 근데 신경외과는 말 그대로 신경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정형외과는 이 뼈를 먼저 쳐다보게 되고, 신경외과 의사는 신경의 관점에서 주위의 뼈나 디스크나 관절을 들여다보게 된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할 때에도 정형외과 의사들은 척추 측만증 같이 이 뼈가 막 흐트러져서 구조를 바로 해야 되는 수술 같은 것에 훨씬 더 관심이 많은 경우가 있고요. 신경외과 의사 같은 경우는 이 신경이 눌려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까, 이런 쪽으로 관심을 더 가집니다. 물론 이 깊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 신경외과니 정형외과니 이런 구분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바로 옆에 디스크가 있고 바로 옆에 뼈가 있고 바로 옆에 신경이 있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들을 다 신경 써야 되는 거죠. 근데 기본적인 학문 자체가 어디에 관심을 가지느냐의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신경과와 신경외과를 헷갈려 하십니다. 신경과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은 신경내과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신경외과는 신경계를 다루는데 수술까지 할 수 있는 사람, 신경과는 신경계를 다루는데 주로 내과적 약물 치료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맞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위장관을 보는데 내시경 한다, 약 준다, 소화기 내과 의사들이 주로 하는 일이죠. 그런데 위암 수술한다, 외과 의사들이 하는 일이죠. 그런 식으로 구분이 되지만, 그러면 외과 의사들은 위염 치료 못하나요? 할 수 있습니다. 관심사가 조금씩 포커스가 다를 뿐이죠. 그래서 내과, 외과 구분이 되듯이 신경과, 신경외과도 약물 치료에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신경과라고 보시면 되고, 수술 쪽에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은 신경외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뇌, 말초신경 이런 신경을 주로 관심을 가지고 보는 의사들이 신경과와 신경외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말로 골절 환자가 여기 와서 진료를 봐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아, 그것도 가능하다.
근데 저도 뭐 골절에 관한 수술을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근처에 있는 정형외과 원장님들 골절 수술하시나요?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수술해야 되는 질환은 어차피 수술하는 병원으로 가야 될 것이고, 우리 깁스라고 하죠. splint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상당수의 골절 환자들이 있는데, 또 그런 환자들은 제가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이건 신경외과에서 봐야 되는 건데 정형외과로 가는 케이스가 있어서 치료가 더디다던가 뭐 이런 케이스도 있을까요 혹시?
있을 수 있는데, 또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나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또 뭐 거기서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과 간의 경계가 그렇게 뭐 아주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고등학생이에요. 고등학교 과정의 수학 문제야. 그럼 꼭 수학 선생님한테 들고 가야 되겠죠. 근데 구구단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한데 담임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다 아시잖아요. 수학교과 뭐 전담 선생님한테 꼭 가야 되나요? 뭐 그런 거죠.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굳이 나누자면, 예를 들어서 목이 아파서 오시는 거예요. 근처 정형외과에서 치료를 많이 받았는데 해결이 안 돼서 오셨다. 왜 그럼 저한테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건 뭔가 신경 문제인 것 같아서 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알고 보면 이거는 목 문제가 아니라 뇌 문제였다든지, 알고 보면 척추 문제가 아니라 혈관 문제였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알기가 어렵죠. 놓치기가 쉽죠. 목 디스크라고 실컷 치료해 왔는데 두통을 유발하는 다른 원인이 있었다든지, 목이 엄청 불편하고 막 뒷목이 엄청 아프다 그랬는데 알고 보면 목 근처를 지나고 있는 척추동맥이 손상이 돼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애매하다, 어딜 가야 되는지 애매하다 그러면 신경외과 오시면 됩니다. 웃으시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신경외과에서는 엄청난 중환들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뇌수술을 했던 환자가 감기가 걸렸어요. 그럼 내과에 협진 내긴 내지만 신경외과 의사들이 봅니다. 심지어 폐렴도 다 봅니다. 저희가 기본적인 1차 진료를 다 하는 겁니다. 고혈압 환자 보죠. 당뇨도 어느 정도 컨트롤하죠. 기본적인 진료를 다 볼 수 있는 소양을 갖춘 사람들만이 신경외과 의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이 다 퍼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곳이 없어요. 심지어는 예전에 배 수술도 했어요.
배 열어서 shunt라는 걸 넣는 수술도 하고, 배 열어서 디스크 앞쪽으로 접근해서 수술도 하고요. 그러니까 몸 전체 여기저기 많이 알죠. 그래서 신경외과 의사들이 신경계에 아주 특화된 전문가이기도 하지만 또 몸 전체에 대해서 두루두루 많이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셨는데 아, 이건 내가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요거는 무슨 무슨 과로 가셔서 이런 진단이 의심되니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과적 질환이라든지 이비인후과 질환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제가 진단해서 가시라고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한 진단이 가능한 곳이 신경외과다.
그렇죠. 신경외과 의사들이 아주 깊이 알기도 하지만 잡학다식합니다.